해적 전병윤. 선주 해랑은 보물섬을 찾아 나섰다. 의적단 두모 무치가 돕는다. 역적 홍수와 벌어지는 결투, 불타는 선박은 밤하늘을 밝혔다. 해랑의 날렵한 검술과 해랑의 눈빛에 뛰는 무치가 있었다. 이성계와 최영 장군의 갈등에 세상은 빛과 어둠이 꼬여지고 있는데 해적왕 마귀가 보물섬을 찾는 앞잡이가 되었다. 보물섬을 찾는 가치가 증폭되는데 역풍은 끝일 사이가 없다. 가을빛은 바다에 스미고 해적선은 풍랑에 뒤틀린다. 보물섬은 나도 알겠더라. 그곳은 밤마다 번개가 치고 있다. 보물섬 황금을 매일 자라나고 세상의 금은 보화가 이곳에 다 모였다. 보물섬을 찾았으면 무엇하나. 보물섬보다 좋은 사랑. 해랑은 무치와 사랑에 빠진다.